아하하. 잠깐만.
우리 도마뱀 친구가 지금 줄타기를 하고 있는데요.
이렇게.
우리 동생이 계속 만져가지고 이상합니다.
나 너가 이제 앉아. 내가 볼게. 응? 응?
잠깐만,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야.
올리는 건 너가 해. 없는데? 꼬리 타기 해볼래? 꼬리 타기 해볼래? 하자.
너무 지루하시죠? 편집하겠습니다. 꼬리 타기! 꼬리 타기! 타...
아, 일어서. 잠깐만.